그래서 에프엑스를 한번 미분을 해봐야 돼요. 미분해보면 어떻게 되냐? 이렇게 됐을 거야. 이게 엑스 마이너스 삼, x 플러스 일 이렇게 되어지고 마이너스 일하고 삼에서 극값을 가져요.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생긴 녀석인데 에프엑스가 자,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일이겠죠? 여기가 삼이고요. 그런데 이제 절대값을 씌운다는 건 x축 아래 부분을 뒤집어 올릴 거잖아. 그랬을 때 극대값이 알파 베타 두 개 가져야 돼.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 그렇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지나면 되는 거야. 이런 식으로. 지금 무슨 얘기예요? 그러면 x축이 요 극대극소 사이를 지나야 요 그래프 자체가 뒤집어 올려주면, 뒤집어 올리면, 뒤집어 올렸을 때 생각하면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이런 식으로 나올 거예요. 그래서 이게 에프엑스의 절대값 그래프고요. 이게 지엑스가 되겠지. 그래야지만 자, 마이너스 일에서요 극대고요. 원래 처음에 삼에서 극소였던 게 뒤집어 올라가면서 삼에서 극대가 돼요. 이게 알파 베타인 거죠. 이게. 됐죠? 오케이. 자, 그러면, 그러면 우선 이 조건을 만족해야 된다는 거야. 이거부터 쓰셔야 돼. 그러면 에프 마일이니까 거기다 원래 마일 집어넣어. 오케이? 자, 마일 집어넣어 보시면 얼마가 나오냐. 여기다가 원래 주어진 에프엑스에다 마일 집어넣는 거야. 그러면 a 플러스 십이라고 나와, 여기가. 그 다음에 삼. 극소값 구해봐. 삼 집어넣으면 얼마 나오냐면 a 마이너스 오십사가 나올 거야. 자, 그러면 이 조건 만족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 x축이 여기 있어야 되니까 a 플러스 십이 양수여야 돼. a 마이너스 오십사가 음수여야 돼. 그냥 곱한 게 음수라고 쓸게. 이러면 되지, 이러면. 됐죠? 어. 그래서 마이너스 십하고 오십사 사이를 만족하면 우선은 가조건을 만족하는 상황인 거야. 이게, 이게 가조건이다. 이거 가조건이야. 나조건은 뭐냐? 그러면 걔가 지금 알파 베타가 마일하고 삼이잖아. 그러니까 나조건은 이거죠. 지 마이너스 일 빼기 지 삼의 차의 절대값. 이게 십보다 큽니다. 이건데, 즉 얘하고 얘의 차를 비교하라는 거잖아. 얘가 십보다 작다. 이게 식으로 쓰면 되지 뭐. 지 마일은 뭐야? 그러면 이 함수값은 a 플러스 십이야 그냥. a 플러스 십, 얘, 얘 a 플러스 십이고요. 어, G 마삼은 뭐예요? 그럼 뒤집어 올라간 거잖아요. 이거, 이거 부호 바꾼 거야. 오십사 마이너스 a라고 부호 바꾸시면 되죠. 됐죠? 이거를 빼. 절대값 씌워. 그냥 계산하면 돼. 십보다 크다 이렇게. 됐죠? 그러면 이 에이 마이너스 사십사의 절대값이네. 이게 십보다 큽니다. 이렇게 되는 거야.
됐어. 이거 풀면 돼. 이거 풀어봐. 그럼 A가 이십칠보다 크다 또는 A가 십칠보다 작다 이렇게 나올 거야. 이렇게. 이렇게 얘하고 얘하고의 공통 범위 안에 있는 정수 개수를 세주시면요. 바로 오십이 개가 나올 거다. 일 번. 됐죠? 요겁니다. 그냥.